재훈이 형, 천천히 릴렉스하게 천천히 가도록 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야기 흐름 따라서. 저를 믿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 저랑 싱크로율은 최고예요 지금. 예.
주인을 따라가겠습니다.
You feel me? 구두소리.
왔어.
그녀의 구두소리.
구두소리.
예뻐. 두 분 다 예뻐.
머리 생머리야, 생머리.
난리 난다.
야, 뒤로 와.
야, 예뻐, 예뻐. 예뻐. 야, 이거 대박이야. 여태까지
오야. 근데 형 화이팅!
자, 출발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저도 가면 안 되나요?
먼저 나가, 너 먼저 나가.
야, 쌈디 웃으면서 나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재훈이 형 보고 다 뻑간다.
재훈이 형, 더 크게 웃어요.
재훈이.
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재훈이 형 창피한가 봐.
안녕하세요. 저는 탁재훈이 아니라 본명은 배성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본명이 배성우라고 합니다. 아니요.
저기 저분도 누가 조종하나요, 여자분들도?
전 쌈디예요.
전 쌈디예요.
쌈디예요. 반응 없죠.
잠시만. 혹시 힙합 좋아하세요? 네. 힙합 좋아하세요? 그래서 선물로 준비했어요.
이거 벌써.
예!
가발 쓰고 나오신 거죠?
아니요, 그건 아닌데.
서울말 부드럽게.
그건 아닌데 그
솔, 솔.
도레미파솔 그건 아닌데. 약간 스타일의 변신이랄까?
전머리가 더 괜찮으신 것 같은데.
벗어 던져. 벗어 던져. 벗어 던져.
가발 벗어
던져. 에이 이러면서.
맛있는
벗으라고.
싫어. 싫어.
넌 아바타야. 벗어.
안 돼.
먹지 말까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에 대고 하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뭐 하세요?
저 방송연예과 졸업했거든요.
괜찮아요.
아, 어디요?
동덕이요.
아, 동덕이요?
저도 동덕여대학과 ROTC 나왔어요.
저도 동덕여대.
아는 사람 많으시죠?
네?
아는 사람 많으시죠?
동덕여대 ROTC 나왔어요.
동덕여대 ROTC 나왔습니다.
재훈이 형이 말하면 너무 좋아해.
어떡해. 재훈이 형. 재훈이 형 어떡해.
맛이 괜찮죠?
네.
네, 좀 이따 또 맛있는 건 많이 나오니까요. 천천히. 우리 미소 씨는 나이가?
저 21살이요.
오, 어리시구나.
네.
21살이면 제가 일찍 결혼했으면 딸이겠네요.
21살이면은요.
네.
제가 일찍 결혼했으면 딸이겠네요.
네.
넌 내 딸이야.
넌 내 딸이야.
드세요. 드세요.
네.
죄송합니다.
엄마 나이가 어떻게 세요? 엄마 나이가.
미소 씨는 어머님 나이가 어떻게 해요?
69년생.
오, 진짜네?
어? 제가 68이에요.
제가 68이에요.
몇 살이세요, 그러면?
아침 햇살이요.
대박.
저도 정말 잘 먹는 남자라면서 형, 밥 크게 한번 넣어주세요, 입에.
더 넣어.
아주 크게.
저도 정말 잘 먹는 남자예요.
먹다가
밥 크게 한번 넣어주세요. 네.
야.
보이는 데서.
체하겠다 진짜로.
야. 저기
저기 아바타들 주인 따라가네. 완전히 진짜 재훈이 형하고 쌈디가 완전 바보 됐어.
쌈디도 요즘은 사실 한참 떠오르는 태양인데.
이렇게 먹어야지 먹은 거 같아요.
아니야.
두 분 표정이.
방금 내가 체할 것 같아.
뭐야?
두 번만.
아, 내려간다. 아, 내려간다. 뭐 하는 거야?
재훈이 형 일어나서 절 한번 하세요. 창 쪽으로.
아, 이렇게 하면 좋아하는 줄 들어.
절 두 번만. 네. 재훈이 형. 안 보여, 안 보여.
그래.
점 봐드릴까요?
뭐야, 누구야?
뭐 점 좀 어떻게 봐드릴까요?
네, 봤어요.
얼굴 가까이 가. 얼굴에 점이 몇 개 있는지 세요.
얼굴에 점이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어? 진짜로?
제가 동생 대신에 사과드릴게요.
아, 제가 동생 대신에 사과드릴게요. 와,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회 좀 드세요, 회 좀.
네.
야, 그러면 손금 봐드릴까요, 그래서?
실례가 안 된다면 손금을 좀 봐드릴까요?
아이고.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럼 안 할래요.
네.
네.
그럼 안 할래요.
재훈이 형, 주머니에 지갑을 찾아요. 근데 지갑이 없어졌다 그래요.
편해. 먹을 게 없어요.
눈치챘어, 눈치챘어, 눈치챘어.
그래, 그거 좋아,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이게 재밌겠다.
야, 내 지갑 못 봤냐?
좋아, 그거 좋아.
형 지갑.
진짜.
너는 내가 믿고 두 분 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너는 내가 진짜 믿고 두 분 죄송한데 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
의심하시는 거예요?
의심하는 게 진짜 아니라요.
아, 의심하는 게 아니라요.
네.
여기 있는 사람이 저희 4명뿐이 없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이 저희 4명뿐이 없잖아요.
네.
근데 쌈디는 뭐 그럴 나이가 아닌 것 같고.
그렇죠.
아, 그럴랜가 저희?
아무래도 두 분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두 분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왜?
얼마?
근데 아무래도 두 분 중에 한 명인 것 같아가지고. 죄송해요, 제가.
이번 달 도시가스비도 들어있어요.
매워. 아, 이번 달 도시가스비하고 전기세도 같이 들어있었거든요.
아이고.
같이 울어. 아껴 울어.
두 분이 학생이라 돈에 욕심이 나는 건 이해하지만
아니, 이제 두 분이 학생이라 돈이 없어서 돈에 욕심 있는 건 이해하지만 이거는 제가 좀 밝히고 싶네요. 아,
야, 한번 안아줘. 울면서 안아줘.
괜찮아요. 아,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잃어버린 거는 제 잘못이니까요.
잃어버린 건 제 잘못이니까요.
네.
카드만 돌려주세요.
카드만 돌려주세요. 지갑은 가지셔도 됩니다.
저 의심하시는 거예요?
예?
저 의심하시는 거예요?
의심하는 게 아니라 확실해요.
의심하는 게 아니라 확신해요.
잃어버린 사람이 잘못이죠.
잃어버린 사람이 잘못이죠.
크게 한번 웃어주세요.
참. 아, 그걸 왜 잃어버렸나, 이 멍충이. 아유.
없던 걸로 할게요.
아니, 없던 걸로 할게요. 저 죄송해요.
그래요, 쿨하게.
누가 제 마음을 훔쳐간 것 같아요.
누가 제 마음을 훔쳐간 거예요? 누구죠?
마음 훔쳐간 거 맞죠?
제 마음 훔쳐간 건 맞죠?
전 아니에요.
아, 진짜요?
네, 전 아니에요.
네?
보내 씨는?
누가 훔쳐갔으면 훔쳐갔다 그러겠어요? 아니라 그러지.
슬쩍 뺐다가 지금
딱 잡아 뛰시지. 뛰시지.
미소 씨는 김정아 닮았다는 소리 안 들어요?
미소 씨는 그 탤런트 김정아 닮으셨다는 소리 안 들으세요?
몇 번 들어봤어요.
얼굴이 좀 길죠? 김정아 씨가.
김정아 씨가 얼굴이 좀 길죠?
네, 더 작으신 것 같아요.
딱 CD 한 판 얼굴인데.
CD로 딱 가리면 딱.
LP판이야, LP판.
LP판이야?
잘한다. 재훈이 형 잘한다. 재훈이 형 잘한다. 식사 어느 정도 끝나가니까 마술 한번 보여주죠, 마술.
근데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마술 하나.
네.
그러면 계란이 이렇게
네.
날계란 하나 입으로 깨세요, 날계란. 드시라고, 드시라고요, 드시라고.
아, 저 진짜 비린내.
통에다 풀고.
자, 날계란이 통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휘청 쳐다보듯이.
자, 날계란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통 안에. 자, 뚜껑을 이제 닫겠습니다. 자, 뚜껑 닫습니다. 자!
나 무서워. 우와! 우와! 우와!
이제 이거 나왔죠. 닭이 나왔잖아요. 이것은 이제 재훈이
야, 통했다.
그냥 미소 씨 드리세요. 내 마음이라면서.
제 마음이에요.
네? 아니요.
닭값이 금값이에요.
요즘 닭값이 금값이에요.
개그 한번 갈게요, 재훈이 형. 전화 오는 척 하면서.
여보세요? 어, 정훈아. 어, 그래. 아, 그 돈?
내가 해결해줄게.
그래, 해결해줄게. 알았어.
그 20억 그 통장으로 넣고.
야, 20억 통장으로 넣고.
40억 빼고.
40억을 빼.
근데 너.
야, 근데
밥값 하게 2만 원 있냐?
밥값 하려고 그러는데 2만 원 있냐?
2만 원만 통장에 붙여.
야, 2만 원만 붙여. 야, 장난해? 알았어. 어, 수고해.
오늘 더치페이잖아요. 2만 원씩 내야 될 것 같아요.
더치페이잖아요. 2만 원씩 내야 될 것 같아요. 많이들 드셨잖아요.
야, 2만 원 없으시면.
혹시 2만 원 없으시면 두 분 다 2만 원 없으시다면
네?
저랑 사귀실래요? 약속해줘.
저랑 사귀실래요?
약속해줘.
아, 이거 어떡하냐.
쌈디야, 쌈디야.
자, 오늘부로 아바타 접어.
쌈디야. 제가 발라드 하나 할게요.
제가 발라드 하나 할게요.
네.
사랑한다 말하고
사랑한다 말하고
벽을 넘어서
벽을 넘어서 연결되죠.
역사 노래 하나 할게요.
역사에 관련된 노래 하나 할게요. 역사 요즘 관심 많아.
황산벌의 태백.
벌의 패배.
황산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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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산벌의 태백.
태백 태백.
환상벌의 패배.
맞서 싸운 관창.
맞서 싸운 관창.
요즘 여자랍니다.
요즘 여자랍니다.
근데 형님들이 웃으셨어. 웃으면 된 거야. 재밌어.
분위기 이어서 콩가 한번, 콩가 한번. 일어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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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서.
달라라 꿈꾸는 너의 현이 자가자가 장자자.
김미 김미 이어서 이어서 김미 김미.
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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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미. 사랑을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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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그만하셔도 돼요.
쇼 끝은 없는 거야.
쇼 끝은 없는 거야.
야, 네 쇼는 끝났어.
네 쇼는 끝났어.
알고 있어요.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하대. 지금 세 명이 나와 있어 지금.
미안하다.
쌈디 보고 그냥 잘하고 그래. 엎어져서. 엎어져 잘하고 그래.
엎어져 자.
아, 진짜 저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진짜 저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쌈디야!
엎어져 자니까.
쌈디야! 이불 덮고 자.
미안하다.
쌈디 보고 그냥 잘하고 그래.
같이 있는 사람이 되게 민망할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모래 씨한테 두피 마사지.
모래 씨 두피 마사지 한번 하실래요? 저 진짜 잘하거든요.
텍사스
미국에 있는 텍사스대 미용과 나왔어요.
텍사스대 미용과 나왔거든요. 저 자격증 있거든요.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아, 나 무서워.
아마 머리가 되게 맑고 시원해지실 거예요. 괜찮죠?
네.
모래 씨, 제 지갑 어디 있어요?
모래 씨.
아, 이상한 소리.
모래 씨.
네?
제 지갑 어디 있어요?
안 그러면 진짜 아프게 할 거예요. 더 아프게 할 거예요.
말 안 하면 더 아프게 할 거예요. 이제 내놔요.
아니, 괜찮아요.
아, 미치겠다. 아, 배 아파 이제. 아.
도시가스비 안 내면.
도시가스비 안 내면.
아니,
저 추운 데서 자서 입 돌아가요.
그 얘기해.
추운 데서 자면 입 돌아가요. 그래서.
어떻게 돌아가요?
네?
어떻게 돌아가요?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쌈디야, 미안.
아, 나 재훈이 형 너무 불쌍해. 아, 재훈이 형은 이제 끝났어.
지금 쌈디는
왜 여기 없어?
예능신이 이렇게 맛이 가는구나. 제 재기불능이야.
모래 씨.
네, 모래 씨.
네?
처음 봤을 때부터 사랑했어요.
처음 봤을 때부터 사랑했어.
너 아니면 안 되겠어.
너 아니면 안 되겠어.
너 아니면 안 되겠어.
아니면 안 돼.
모든 걸 바칠 거야.
내 남은 인생 모든 걸 같이 할 거야.
네.
저는 탁재훈이 아니에요.
저는 탁재훈이 아니에요.
아, 왜 그래요?
아, 저는 탁재훈이 아니라고요. 제 탁재훈 같아요?
왜 그래, 무서워. 아, 왜 자꾸 쳐다봐. 아, 왜 그래요?
아, 저는 탁재훈이 아니라고요.
전 빈 껍데기예요.
네, 저희는 그냥 껍데기일 뿐이에요. 그냥 껍질이에요.
갑자기 생뚱맞게. 뭐야?
쌈디 형 표정 봐.
안 그러면
너 없이 100년을 혼자 사느니 너와 함께 하루 살겠어.
뭐야, 쟤.
사랑한다 말하고
우린 껍데기니까요. 잘 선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인님들이 좀 헛짓을 좀 한 것 같아요.
인사드릴까?
네.
이따 꼭 오세요.
네.
오셔서 지갑 꼭 갖고 오세요.
일어나서 인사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지갑 왔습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아, 재훈이 형, 형 한 번만 좀 진짜 잘한다.
와, 말도 안 되는 거 시켜요, 막.
그거 아세요?
뭐?
저번에 복수예요.
야, 야, 근데 지갑 가져가냐 할 때 완전히 눈빛 복수.
말도 안 되는 거 했잖아, 쟤.
예?
조심하는 거예요?
좀 중간에 당황스러운 것도 있었는데 재밌었고요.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누군지 되게 궁금해요.
근데 쌈디 왜 안 하시?
바보 됐어, 바보.
야! 사이먼디 씨 주인은 노유민 씨. 이거 딱 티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최선을 다했으니까 과연 우리 여성분들이 오실지 결과물을 제발!
되겠다 이거.